한국의 접촉 추적은 영국에게 훌륭한 예시이다. 최근 영국의 London Economic, iTV, 그리고 스타뉴스 등이 게시한 기사의 제목입니다. 영국은 희생된 이가 이탈리아를 넘어서며 유럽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그리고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피해가 큰 국가가 되었는데요. 현재 영국의 확진자는 이십만 일천 명, 희생된 이들도 삼만 명이 넘었습니다. 스페인과 이탈리아의 신규 확진자는 감소하는 추세인데 반해 영국의 신규 확진자는 매일 오천 명 가까이 늘어나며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또한 확진자 중 희생된 비율도 스페인은 십 퍼센트, 이탈리아도 십삼 퍼센트인 반면에 영국은 십오 퍼센트가 넘어 앞으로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의 다른 국가들은 잇따라 봉쇄를 완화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영국은 지난 삼월 말부터 시행 중인 봉쇄 조치를 이번 주까지 연장한 상태입니다. 슈퍼마켓 등 필수 영업장을 제외한 모든 가게의 영업 중단, 두 명 이상의 모임 금지, 외출 금지 등 생활의 불편 속에 영국 국민들은 자존심에까지 상처를 입은 것이죠. 이에 영국 정부는 최근 시험 운용 중인 접촉 추적 시스템에 힘을 싣기 위해 이번 회견에서 다시 한번 한국의 대응을 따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That is the, uh, the strategy that has worked in South Korea. Uh, and South Korea is, is really the place in the world that we can look to and say this worked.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외무장관인 도미닉 라브는 영국이 유럽에서 가장 많은 희생을 기록한 것과 관련 국제적 비교는 고려할 가치가 없다고 밝혔다. 라브 장관은 우리는 모든 장소에서 발생한 전체 희생을 다 포함해 공표하지만 다른 나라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모든 국가가 동일한 방식으로 측정하고 있다는 것을 신뢰하기 전까지는 국제적 비교가 가능한지 확신할 수 없다라고 말했다. 영국 정부 부수석 과학고문인 앤젤라 맥클레인 교수는 지역사회의 모든 감염을 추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 전략은 한국에서 효과를 거뒀다 라고 강조했다. 맥클레인은 또한 한국이 실행한 접촉 추적 시스템에 대해 찬사를 보냈는데 이것은 영국이 현재 엔에이치에스 앱으로 모방하려고 하는 것이다. 한국의 인구는 오천오백만 명이며 이백사십오 명이 희생된 반면 영국의 인구는 육천육백만 명이며 삼만 명이 넘는 희생자가 발생했다. 맥클레인은 증상이 있는 사람을 찾아서 검사하고 접촉한 사람을 찾아서 격리를 요청하는 빠르고 안정적인 방법을 찾아야 한다. 이것은 한국에서 통했던 전략이며 한국은 세계 속에서 우리가 실제로 이것이 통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중요한 곳이다. 우리처럼 큰 나라이다. 그들은 실제로 접촉 추적을 통해 큰 감염을 통제했기에 한국은 우리에게 훌륭한 모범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그들이 달성한 것을 모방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라고 말했다.
영국은 이미 한국의 대량 검사와 접촉 추적 방역을 롤모델로 택하고 있는데요. 최근 보건장관인 맷 행콕은 한국보다 더 많이 검사했으며 하루 십만 건을 검사한다고 말해 영국의 채널 포 뉴스가 이를 팩트체크하기도 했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실제로는 사흘 연속으로 십만 건을 달성하지 못했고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에 약 팔만 오백 건을 검사했다고 하네요. 보건장관인 맷 행콕은 봉쇄를 완화하기 위한 정부 전략의 핵심으로 엔에이치에스 접촉 추적 앱을 출시한다고 발표했다. 현재 인구 십사만 명의 화이트섬에서 테스트되고 있으며 시험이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오월 중순까지 영국 전역에 출시될 것이라고 말했다. 엔에이치에스 앱은 블루투스를 사용하여 동일한 앱을 설치한 접촉자의 정보를 기록하며 사용자가 아프다고 선택하면 목록의 모든 사용자에게 자체 격리 알림을 보낸다. 옥스퍼드 대학의 빅데이터 연구소는 영국 인구의 육십 퍼센트가 엔에이치에스 앱을 설치해야 실질적으로 질병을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추정했다. 그러나 사람들이 증상을 스스로 보고하도록 하는 유사한 앱에는 이백사십만 명의 사용자가 있으며 이는 영국 인구의 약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말했다. 연락처 추적 앱을 이미 사용하고 있는 싱가포르와 같은 국가에서는 십이 퍼센트만이 자발적으로 설치하였다. 인구의 십이 퍼센트가 접촉 추적 앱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두 사람이 서로를 지나칠 때 둘 다 앱을 보유하고 있을 통계적 가능성은 일 점 사사 퍼센트이다. 기사는 최소 이십 퍼센트만 설치해도 감염 경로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것이라며 개발에 참여한 사람들은 영국인들의 시민의식에 호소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참고로 기사에 따르면 데이터를 저장하는 접촉 기준은 앱을 설치한 사람 간에 십오 분 이상 약 이 미터 이내에 있을 때라고 전했습니다. 아무튼 한국이 효과적이라며 콕 찍어 모방해야 한다고 말했음에도 실제 엔에이치에스 앱은 설치자 간에 블루투스 통신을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혀 한국식이 아닌 상황인데요. 요즘 블로그에서 꽤 많이 볼 수 있듯이 제목은 백종원 레시피라고 써놨음에도 실제 요리는 파 빼고 설탕 빼고 마음대로 요리하고선 맛 없다고 하는 경우가 생각나네요. 영국도 자기 입맛대로 바꿔놓고 백종원 레시피는 맛없다고, 아니 한국식 접촉 추적은 효과가 없다고 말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올댓케이였습니다.